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바로 모트렉스예요. 지금 자율주행 테마 종목으로 모트렉스가 지금 11월 말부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2026년은 다시 한번 2차전지 자율주행 테마가 움직인다. 그 안에서 모트렉스는 정말 인정받은 기술력으로 다시 한번 바닥권에서 고개를 들고 있는 아주 중요한 차트예요. 정확하게 현재 꼬리를 무는 상태에서 지금 과거에 쌓여있던 악성 매물에 지금 갇혀 있어서 추가 상승 여력이 갇혀있지만 저는 분명히 11월 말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정말 오랫동안 2차전지 테마 물려 계신 분들, 이렇게 모트렉스 자율주행 테마에 물려 계신 분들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렸어요. 드디어 최바닥 라인 나왔으니까 최저점에서 평균 단가 낮추는 전략 가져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만큼 저희 구독자분들하고 하면 이미 모트렉스는 11월 27일 날 외국인 매집세가 증가하고 2026년 지금 2차전지 테마가 증가하면서 자율주행 관련된 테마가 강한 상승이 나오면서 우리 충분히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담아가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2026년 바로 모트렉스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긴급하게 대응 자료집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지금 무료로 배포드리고 있으니까 여의도 증권사의 핵심 정리만 잡아드렸어요. 이번 영상 집중해 주시면 다시 한번 제가 선취매할 수 있는 종목들과 관련해서 모트렉스 대응 자료집 전달드릴 거고요. 영상 후반에 지금 코스피가 계속해서 상승 라인 돌파하고 있는 만큼 우리의 히든 종목까지 공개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고 보이시는 010-5729-3736번으로 수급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선침의 종목들 다시 한번 이렇게 문자 발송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뉴스에 나오는 정보가 아니라 이미 엠바고 뉴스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지금 정보가 가장 중요한 이유, 언론사의 공개 뉴스 발표 후에 커뮤니티가 뜨겁고 유튜브에서 다 얘기할 때 들어가면 늦어요. 절대 그런 정보로는 수익을 낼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자율주행 테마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대응집을 받아가셔서 같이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최저점 라인 이탈하자마자 발빠르게 꼬리 물면서 외국인들의 매수 수급이 들어오면서 모트렉스는 제가 정확하게 매수급소 자리 드렸어요. 지금 현재 위치에서는 보이시는 것처럼 과거 쌓여있던 악성 매물을 단 한 번에 돌파하기에는 어때요? 악성 매물이 빠르게 쏟아지면서 꼬리를 무는 형태로 지금 주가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바로 들어가라는 게 절대 아니에요.
이 악성 매물을 가로박스권 언더라인에서 지금 10,000원 부근에서 이렇게 횡보를 해줄 거예요. 유의미한 거래량이 터졌고요. 다시 한번 지금 CES 2016에 6년 연속 참가하면서 모트렉스는 지금 수주에 대한 기대감도 점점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더불어서 지금 현대 정의선은 자율주행을 적극 지원하겠다라고 찍으면서 2연상까지 찍은 종목들이 있으면서 2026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자율주행 테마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시 한번 지금이 최저점이기 때문에 물려 계신 분들한테는 기회다라는 거예요. 이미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들은 항상 가장 잘못하고 있는 게 내가 평균 단가가 지금 13,000원에 물려 계신다. 해당 구간에 물려 계신다라고 하신 분들은 쭉 기다렸다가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요. 근데 가장 문제는 그게 아니라 이 해당 라인 최저점 구간에서 물타기를 하셔서 평균 단가를 낮추면 벌써 내가 갖고 있는 포지셔닝이 매수가 부근까지 올 수밖에 없는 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동안 자율주행 테마들 정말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특히 모트렉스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드리는 테마집을 보시면 자동차 부품, 자율주행, 전기차 충전인데 지금 아직 시장에서 빛을 발하지 못하지만 그동안 바닥권을 기었던 다시 한번 자율주행 테마들이 지금 어때요? 바닥권에서 고개를 들고 있다. 특히 말씀드린 대로 자율주행 관련해서 테마주들이 조금 조금씩 움직여주기 시작했어요. 말 그대로 드디어 최바닥 라인에서 이제 우리가 고개를 들기 위해 거래량을 조용히 쓸어 담고 있는 모습을 보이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이 checking이 된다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모트렉스는 압도적이다. 특히 거기에 더불어서 CES 2026을 앞두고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렸죠. 수주까지 딴다라고 하면 추가 상승에 대해서 정말 강해요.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거는 주봉인데 정확하게 1차 상승 라인, 과거 1차 상승 파동 라인, 이 최하단 라인 캔들, 이 하단 라인 캔들에서 반등이 나오잖아요. 아직 이때 들어왔던 1차 작전 세력들의 물량 밑으로는 절대 뺄 생각이 없다. 그러면 이때 들어왔던 평균 단가 맞춰서 우리는 지금부터 재반등이 나오고 그동안 조용했던 거래량이 터져줬어요. 지금 보시면 2023년도 하반기부터 2025년은 거래량이 거의 없다시피 했는데 지금 2026년 1월부터 그동안 눌려왔었던 자리에 다시 한번 강한 상승을 만들기 위해 매수 수급이 들어오고 거래량이 발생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이 충분히 최바닥 라인에서 고개를 들고 있는 시점인데 지금이 완벽하게 시작이 됐다라는 건 아니에요. 외국인들이 다시 한번 CES 2026이 진행되면서 매집량을 늘려주는 결과 지금 기술력에 대해서는 상당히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쉬운 건 외국인들의 자본이 빠르게 올라오지 않고 있다라는 점. 근데 대신 이번 CES 2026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타점으로 지금 최저점에서 대응하셔야 되고, 다음 급등 종목은 언제인지 난 아직 물타기를 못하셨다라고 하는 분들은 이렇게 선제 대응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전기차 자율주행 테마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시그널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지금 보이시는 010-5729-3736번으로 수급 보내주셔야 지금 최저점에서 좀 길게 보셔야 돼요. 자율주행 테마는 지금부터 하반기까지 쭉 올라갈 예정이니까 매수급수 올 때마다 제가 정확한 비중 타점 잡아 드릴 거예요. 한 번에 50% 100% 들어가는 게 아니라 비중 타점에 맞춰서 들어갈 거고, 지금부터 큰 돈이 되는 아주 중요한 히든 정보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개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2026년은 결국에 기회장이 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부터 17개 증권사가 집중적으로 데이터 분석을 해놓은 제가 핵심 자료집을 드릴 겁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2026년 ten bagger hidden 종목, 외인 투자들이 2배 이상 매수를 늘려준 ten bagger 종목을 드릴 건데, 우리가 2026년을 주목하셔야 될 이유가 뭐예요? 바로 10억 이상 금융부자 48만 명의 유망 투자처는 주식이라고 지금 주식으로 정말 강력하게 자금이 늘어나고 있어요. 계속해서 금융자산이 늘어나면서 지금 부자 수가 늘어나는데 부동산이 아니라 지금부터는 주식으로 자금이 몰린다. 그러면서 코스피 5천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정확하게 제가 주력 종목을 ten bagger 종목들을 전달 드릴 겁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2026년은 금융부자가 ten bagger 종목을 노려요. ten bagger라고 하면 연초 대비 10배 이상 뛴 종목인데 결국에 핵심 키워드 제가 5개를 말씀드리고 있지만 이 핵심 재료인 AI 반도체를 상반기부터 하반기까지 끌고 가야 될 아주 중요한 이유들이 계속해서 즐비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부터 지금 보이시는 2025년 ten bagger는 천일고속, 동양고속, 원익홀딩스, 로보티즈, 시어테크놀로지가 지금 나왔는데 2026년 후속주가 확정이 됐어요. 주봉에서 보이시더라도 계속해서 거래량을 태우면서 최바닥 라인에서 고개를 들고 있는 만큼 지금 역대급 작전 세력이 들어오고 있어요. 트럼프와 국내 정부가 강력하게 밀어주고 엔비디아의 납품 이슈 그리고 테슬라까지 납품 이슈가 나오면서 지금부터 아주 강력한 AI 반도체 안에서 정말 집중되는 종목이다. 제가 이렇게 ten bagger 종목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 010-5729-3736번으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시면 지금 시장이 미쳤다라는 걸 제가 강조드리잖아요.
말씀드린 대로 10배 이상 뛴 부자 자산가들은 지금 해당 종목을 매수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매수해주는 이유가 뭡니까? 바로 기업 실적이 다시 한번 반도체 중심으로 올라오고 있고, 반도체 중심으로 한국의 재평가가 되면서 JP모건은 한국의 디스카운트를 해소시키겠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다시 한번 자금을 재유입을 시키면서 2배 이상 매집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매수를 해주고 있는 종목들을 따라 들어가야 바로 10배 이상 뛸 수 있는 이 히든 종목을 담아갈 수 있어요. ten bagger 종목을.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지금 17개 증권사와 해외 투자처들이 강력하게 매집을 늘려주고 있는 종목들만 정리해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3,000개 넘는 종목에 여러분들이 정책 비교하고 산업 비교하고 테마 비교하고 대장주 종목 분석해서 언제 들어요? 확실하게 외국인들이 2배 이상 매집해주고 있는 종목들, 기관들도 따라붙은 그 종목들만 매수해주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증권가 핵심 재료를 아주 간단하게 이슈별로, 여러분들은 월별, 주별로만 제가 문자 드리면 따라 들어오셔서 선취매만 하시면 돼요. 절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가장 무서운 게 뭐예요? 이 종목이 올라갈지 모르겠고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니까 흔들면 매도하는 거잖아요. 확실한 ten bagger 종목을 준비해 놨으니까 지금부터 일정대로만 따라오셔라 라는 겁니다. 절대 어려운 게 없어요. 저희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 충분히 따라 들어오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문자 발송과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세력주는 공통적인 패턴, 정보와 수급, 그리고 바로 타이밍, 시그널이야, 시그널. 이 녹색깔 시그널이 뜨는 순간 동양고속 어때요? 제가 ten bagger 종목 2025년 아주 주력주로 정확하게 목표가에 수익 내고 지금 빠져나올 때 드렸습니다. 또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액트로도 마찬가지예요. 급등전 동일 시그널이 포착이 되면서 바닥권에서 올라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최소한 이런 히든 종목 담아가시라고 제가 마지막으로 전달드리는 이 최바닥 라인에서 계속해서 지금 거래량 터지고 고개 드는 ten bagger 종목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나는 2026년 확실한 후속주로 ten bagger 10배 이상 뛰는 히든 종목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010-5729-3736번으로 수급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취매할 수 있는 종목들이고, 다시 한번 단타 타점과 실시간 엠바고 종목들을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로 공개해드릴 거니까 지금 빠르게 따라 들어오셔서 최저점에서 매수하시기 바라겠습니다.